10층. 이 10층 단위로 뭔가 좀 방이 달라지는 그런 게 있나봐요. 1층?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데루와입니다. 그래도 목소리가 좀 그래도 전보다는 많이 나았죠, 확실히. 망할 놈의 감기 때문에 생강 평소에 입에도 안 되는 거 한 봉지 먹고 콩나물 막 2kg씩 사고 먹고 그리고 병원 꼬박꼬박 다니다 보니까 그래도 목소리가 많이 호전됐습니다. 하! 야, 오랜만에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네요. 아직 목이 완전히 다 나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떠들 그런 텐션은 돼가지고 제가 오랜만에 영상 켰습니다. 아, 몇 주 만이야, 씨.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은 뭐냐? 로블록스의 도어즈인가? 그거를 해달라고 하는 요청이 있었어요. 도어즈? 근데 내가 알기로 그 공포 게임인데. <laughs> 아이 참 바람직해요. 자, <laughs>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의 추천을 받아서 로블록스의 도어즈라는 공포 게임을 한번 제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데루와라는 닉네임을 누가 쳐 가져갔더라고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이게 접니다. 이게 접니다. 데루와. 어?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. 로블록스 이거 처음 해보는 플레이라 좀 많이 양해 부탁드립니다. 못해도. 이게 나야? 어우, 됐어. 호텔. 그래서 이제 뭐 어쩌라고. 아, 열쇠, 그러니까 열쇠를 찾아서 문을 열고 다음 방으로 가면 된다. 오케이, 오케이. 열쇠가, 여기 있다. 자, 열쇠를 집어서, 자, 이렇게.
뭐야 이건?
응? 누른 채로. 오! 됐습니다. 자, 이렇게. 근데 이 몇 층까지 있는 거야, 이거? 5층 통과. 자, 6층, 7층, 10층. 오! 이 10층 단위로 뭔가 좀 방이 달라지는 그런 게 있나 봐요. 2층? 아까 목 겨우 지금 고쳤는데 다시 나갈 뻔했잖아. 미친. 목이. 그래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. 10층, 분명히 내가 10층을 통해서 올라왔는데 갑자기 왜 12층이냐 했다, 나는. 아, 미친놈들인가 봐.
13층. 13층. 예로부터 불길한 수였어요. 13. 여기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왜, 14층, 14층. 야, 야, 야. 어두운 거 싫어. 아, 뭐야. 옷장이 주잖아. 어두운 거 싫어. 뭐야, 뭐야, 뭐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나가는 길 어디야? 하지마. 여기구나. 살았다. 아. 뭔 소리야? 어잉? 뭐야, 이게? 와! 뭐야, 이건 또. 야, 이제 문 열릴 때마다 뭔가 움찔움찔거려. 무서워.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겠어. 그래도 20층 도착. 1층. 뭐야? 막다른 길이지. 어머나? 뭔데, 뭔데? 에? 뭐야? 아, 야발! <laughs> 또 죽었습니다. 눈은 뭐야, 저것도. 재수없어, 씨. 자, 이 불빛 깜빡깜빡? 야, 옷장, 옷장, 옷장! 옷장! 옷장이 없어! 야, 옷장, 옷장, 옷장! 아니, 옷장이 없다고, 미친놈들이. 아니, 니마! 아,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. 근데 뭐, 안 나오는데? 아, 이 재수없는 눈알들 봐. 뭐야, 체력키트 좋았어. 아, 나 운이 왜 이렇게 좋아. 아, 36층. 와, 나 이거 전문가인데? 이 왜 이렇게 불길하게 생긴 길이. 뭐야, 뭐야, 놀래라. 뭔데, 이게? 응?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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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? 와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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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 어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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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가야 돼? 야, 야, 아, 빨리, 빨리. 야, 어디, 뭐야, 뭐야, 뭐야? 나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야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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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아니잖아. 와! 아, 나 잘 살아남았는데.
이 소리. 아니야. 아니, 불빛 안 깜빡거렸잖아. 러시가 많이 어렵나 보군요. 아, 이 새끼 학습하는 거 계열받네. <laughs> 어. 응, 후레쉬 써. 이제 이런 어둠 무섭지 않다고? 아, 야, 이 후레쉬 이거 진짜 편하네. 게임이 달라졌어, 게임이. 후레쉬 끄고. 야, 후레쉬 쓰니까 게임이 달라진다, 진짜. 너무 편해. 어? 왜 벌써 네가 나와? 나 이런 거 진짜 개 싫어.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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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야, 반짝이네, 반짝이네. 거. 불빛이 형, 불빛이 형을 믿어. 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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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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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여기야. 다음 여기야. 오케이. 자, 다음. 불빛이, 불빛이. 다음, 불빛, 불빛, 불빛. 불빛 어디 있어? 야, 봐, 불빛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자, 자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불빛이 형, 불빛이 형. 자, 뚫어. 됐어, 됐어. 자, 다음. 사랑의 불빛이 형.
꺼져!
단체로 가능하지 않나? 약간 단체로 봤는데. 단체도 있는 거 봤는데. 뉴비, 뉴비, 응애, 나, 응애, 나, 도어즈 뉴비, 응애. 맞아, 간지나, 우리 형님. 어? 그래. 넌 뭐야? 너 어떡해? 너 어떡해? 야! 너는 뭐야?